아! <laughs> 오, 아픈데? <laughs> 이게 신기해. 아! <laughs> 진짜 아프다. 이게 신기해, 이준우? 응? 여기 봐. 우와, 뭐야?
야, 친구 엄청 운다.
어. <laughs> 이거 뭐야, 준우야, 이게?
<laughs>
응?
준우야.
뭐야? 우와, 이거 봐. 와, 물고기 왜 이렇게 많아?
물고기가 진짜 많지? 꼬부기, 꼬부기.
거북이? 와, 신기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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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해. 물고기, 물고기.
와, 준우 잘 본다. 준우 잘 본다.
근데 거북이, 이게 거북이랑 자라랑 무슨 차이지?
그치, 자라야 거북이야. 어, 새끼 귀여워.
그렇지?
어.
준우야,
귀여워.
애기 거북이다. 우와, 신기하다.
우파루파. 너 얘네 사겨?
준우, 준우야, 너도 물고기가 생겼다? 갑자기?
관심이 없다, 우파루파.
물고기 관심 없어?
준우는 큰 게 좋은가 봐.
큰 게 좋아? 우와, 멋있다.
루비, 뭐야? 손에? 우와. 우와. 우와, 루비 보고 우는데. <laughs> 애기 루비 보고 울어. 우와.
와, 이거 진짜 무슨, 진짜 인어 같아. 이거 봐. 우와, 우와. 준우 볼 때는 준우. 바! 바! 그렇지? 오!
아빠라고 했어.
바! 바! 해봐. 바! 바! <laughs> 바! 바!
갑시다.
응, 병원 왔어. 잠시 이거 풀어줄게. 답답하니까. 이따 엄마 저기서 진료하면은 얌전히 있어야 돼? 알았지?
자는 거야?
준우? 어.
그냥 이따 가나 아니면 작업할까?
많이 차가.
여기는 좀
근데 거기 너무 햇빛이 세잖아.
차갑겠다.
차가워. 어떡해, 우리 준우 이렇게 다 했는데. 못해? 못해, 못해, 말아.
준우야, 이준우, 준우야 어디 보고 있니?
준우야, 여기 보게나. 어디 보고 있니, 준우야?
일로 와봐. <laughs> 잔뜩 겁먹은 이준우입니다.
꺼졌어?
준우. <laughs> 이제 좀 적응했나?
많이 찰 것 같은데.
이제 좀 적응했?
오늘 1시간 반밖에 안 잤는데 도저히 잘 생각이 없으시다. 없음. <laughs> 나비야. 나비야. 그래, 빨리 고기 구워서 줄게. 이쁘게 생겼다. 이따 먹으러 와. 눈치를 왜 보는지. 응? 준우야. 맛있지? 맛있지? 헉, 맛있지? 준우야, 왜 자꾸 뒤로 가? 앞으로 가야지, 왜 뒤로 가? <laughs> 앞으로. <laughs> 와, 아, 아.
Good boy. 아, 그렇지.
조금 더 가까이 줘야 좀 달랑말랑 하는 감이 있어야 되나 봐.
Good boy. 그렇지. 우와!
축하해.
<laughs> 잘했어. Good boy, good boy, 잘했어.
먹어봐. 어때? 나쁘지 않지? 맛있지? 엄마도 한 입만. 엄마도 하나만 먹어볼게. 맛있는데? 근데 슴슴하다 엄청. 응. 어? 응. 응. <laughs> 응. 아니, 이거 먹어보라고. 내가 다 먹는다. 응. 준우야, 230일 기념 촬영. 사실 오늘 235일이지만 해보자. 알았지? 오랜만에.
우와, 우와, 우와. <laughs> 이 정도 엉덩이.
제법만 없.